오늘은 맑고 온화했지만 공기가 어제보다 더 탁했는데요. 내일도 곳곳에서 초미세먼지 수치가 높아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맑은 가운데 낮에는 온화하겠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겠으니 큰 일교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에 눈이나 비가 내리는 곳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밤사이 다시 기온이 떨어져서 내일 아침에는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10도 안팎으로 오르며 온화한 하루가 되겠는데요. 낮과 밤 기온차가 몹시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으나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고 오후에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 강수량은 5mm가량 예상됩니다. 산지에는 1에서 3cm 눈 내릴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다시 미세먼지 수치가 높아졌는데요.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높게 나타나겠으니 장시간 외출을 삼가시고 황사용 마스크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에는 영동 지역에 아침 한때 비 소식 있겠고 이후 계속해서 대체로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습니다. 초봄 같은 날씨를 보이며 낮에는 다소 포근하게 느껴지겠지만 일교차가 큰 만큼 옷차림에 유의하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수치가 높은 만큼 특히 노약자나 어린이는 외출을 되도록 삼가시고 호흡기 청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는 만큼 환절기 건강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